뭐 그렇죠. 그리고 드디어 이제 physical적으로 나올 수 있는, 나온 이 overdrive 앨범도 나왔고, 그죠? 카운트다운도 이제 몬베베분들과 함께 했고, 온라인으로도 혼자서 이것저것 컨텐츠 뭐 라이브 같은 것도 하고 했었는데 어, 어떻게 좀 잘 챙겨보셨나요? 네? 어느 정도입니까? 사실 음, 아유 감사합니다. 기억합니다. 그 오늘 공연 진짜 한 두 시간 전까지 별 느낌이 없었어요. 왜냐면 이제 아직 몬베베를 눈앞에서 본 게 아니다 보니까. 근데 딱 여기 엘이디 뒤에서 여러분들이 이만큼씩 보이거든요. 엘이디가 크거든요. 이게 보이면서 너무 마음이 이제 몽글몽글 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 저의 Duality 앨범에서 이제 Howlin' 그리고 Goddamn을 들려드렸습니다. 어, 이 Howlin'으로 시작한 거는 이제 뭔가 이제 어우 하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서 다 귀엽게 봐주네. 어, 사람 멋있는 거 많이 주네. 아, 네. 자, 그리고 이번 제 overdrive 앨범은 이제 다른 형태, 그러니까 컨텐츠 같은 것과 이제 다른 형식으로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라이브는 이렇게 무대에서 제대로 해서 보여드리자 해가지고 준비를 해왔는데 오늘이 정말 저에게도 그렇고 이 자리에 오시는 여러분들한테도 그렇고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기대되시죠? 그리고 음... 혹시 어, 아이엠 버블 하는 사람? 네. 아, 공연에서 이런 질문하는 거 좀 이상해. 제가 이제 어, dumb 해달라고 했잖아요. 뭔 말인지 알죠? 알짝 딱갈색. Don't you worry. 뭐 이런 식. 오케이 오케이. 아, 테스트 좀 느꼈어요. 어, 연습 안 해봐도 되죠? 오케이, let's go.